됐다! 다행이네요. 아, 나한테 쏘는 애만 노리면 되는 거였구나.
Done.
Thank you, brother.
몸통, 그러게요.
Those statues are why Kyrat has a name.
운전수. 됐나?
Now it's time to light the braziers, to remind everyone that Kyrat is watching over them.
이 찌걱찌걱 소리는 뭐야? 겁나 불안하게? 나 이거 해제했는데? 끝난 건가?
Sabal, how the hell do I get up to the braziers?
Climb, brother, climb.
그래. <laughs> 나도 기어오르면 되는 건 알지, 세이벌. 내가 그걸 물어본 건 아니고. 하면 돼? 맞아? 이게 맞아? 맞냐고. 기분이 이상한데? 기분이 묘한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아닌 것 같아. 이게 아니고요. 여기서 스윙을 하나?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봐요. 잠깐만. 조금 더 줄을 길게 한 다음에 흔들어 봅시다. 오오오, 맞나? <laughs> 모르겠어. 아, 줄이 걸렸네. 아, 줄이 걸려버렸는걸? 여기서 뛰나? 아, 갈 수 있네요, 여러분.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다시 한번 여기다가 다시 걸고 딱 건 다음에 옆으로 갔더니 나왔어. 되네. 조금만 더 약간 하강한 다음에 다시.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됐어, 됐어, 됐어. 성공이야. 왔어, 왔어. 여기까지 가면 되는 거지? 파이어. 됐나? 아, 저쪽 손도 가야 돼? 아, 이게 끝이 아니었구나. 그러면 그렇지. 이렇게 뛰면 되겠지, 이거는. 아닐까? 아, 뛰면 나 좋은, 혹시 좋은 타겟이야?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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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 마. 아, 잠깐만. 아이, 젠장. 우! 죽는다, 죽어. 이 망할 놈들아. 나 죽는다고. 뭐야, 방금. 그 텀은 뭐지? 자, 기다려봐.
한 놈이야? 두 놈. 그렇지. 어떡해. 저 sniper가 나를 먼저 쐈다. 두 놈이죠? 근데 둘 중에 하나가 sniper라서 좀 어려울 뿐이지. 그렇지. 잡고 한 마리만 더. <laughs> 어지간히 방해하네. 저 나머지는 어? 어디 갔지? 저 있구나. 여기 사다리 타면 되는 것 같아요. 나머지 하나는 됐어. 재장전하고 혹시 모르니까. 아니야! 재장전을 하고 내려가라고! 죽으면 어떡하려 그래. 재장전! 그렇지. 유사시를 대비해야 돼 항상. 여기 내려가. Good! Clear인가? Clear? 됐어? 어? Clear. 아, 이거 엄청 쪼였네.
AJ, I need to see you. It's important, but I can't say more over the radio.
성공했어요.
Please, come to Shanath.
누르가 누구죠? 난 아미타는 기억나는데 누르가 누군지 몰라. 근데 어쨌든 clear를 했습니다. 아, 기쁘다. 이건 못 뛰었네. 내려가서, 아니, 어떻게 내려가냐. 아니야. <laughs> 난 이제 그만 도망갈란다. 너희는 너희끼리 놀아. 안녕. 나 간다. <laughs> 이제 도망갑시다. 아, 많이 싸웠어. 많이 싸웠어. 갑시다. 어디로 오라고? 누샤르? 샤나스. 여기로 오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렇네, 누르. 갑시다. Go! Clear. 얼른 빼자. 너무 열심히 싸웠다. 너무너무 열심히 했다. 여기 처음 오는데? 처음 올 수밖에 없구나. 여기를 안 들어갔었구나. 여기를 clear한 다음에 팔고, 살 거는 방탄복. 주사기. 돈이 없어. 돈을 너무 펑펑 썼더니 이제 돈이 없네. 수류탄 <laughs> 2개 정도 보충하고 갑시다. 안녕하세요. 아, 평화로운 광경을 보니 좋네. 엄청난 전투를 하고 나와서. 아, 물도 깨끗해 보이고 좋네요. 저게 뭐지, 여러분?
किन सुरु गर्छौ? मेरो त्यति धेरै काम थियो, थाहा छैन?
죽은 사람이네? 아니, 왜 저기 죽어있지? 자, 어쨌든 누르한테 가봅시다. 이제. 누르, 내가 왔어. <laughs> 아, 진짜 힘들게 clear를 하고 왔다고. Sniping 하느라. 포스터다. 포스터를 보면 떼어줘야죠. 찍. 찍, 찍. 포스터 떼는 거 괜히 기분 좋아요. 뭔가 잘한 기분이야. <laughs> 사실 5개 얻어야 뭘 줄까 말까 뭐 이런데, 이 사람들 나 칭찬해주는 사람들인데?
कुनै उपाय।
아니네? 잠깐만, 아레나로 들어갔는데? 불안한데요? 날 또 구워 삶으려고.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지? 어?
The animals are hungry, make them useful.
아, 얘가 누르구나, 이름이. 어휴. 왜, 무슨 일이야? 누르?
You have to kill Paul. You have to do it now.
왜 그래?
He's going home. You kill him and you save my family. I will get you anyone. Yuma, Pagan, I will get you their heads.
그래.
It's okay.
It is not okay. Kiss my family.
진정해. 아, 알았어.
It is not okay.
아, 너무 힘들어하네.
Not, you have to save him. He's throwing himself a going away party at his compound.
그래도 2014년 게임 치고는 되게 표정 표현이 잘 돼 있네요.
He's vulnerable there.
그죠?
He likes to ship in his meat from a nearby village.
와쿠와쿠. <laughs> 왜요? 왜 와쿠와쿠야?
That is your way in.
저의 고통을 보기 위해? <laughs>
Once you're inside, sneak into the interrogation room. His guard will be down.
오케이. 가보죠. 폴? 폴이면은 되게 주요 인사인데? 이 게임에서? 고통의 도시가 여기구나. 아니, 나는 <laughs> 무슨 소리라는 거야. 아니, 아레나 가려고 온 건 아니고요. 잠깐만. 어디로 가라고? 창고 잠입하기. 창고문은 이 건물의 창고 말하는 거겠죠? 그러네. 잠깐만, 3000m? 너무 먼데? 3000m 어디? 이쪽으로 3000m? 어딘데? 위치가. 아, 여기야? 되게 머네. 일로 가볼게요. 히라트. 잠입 미션이네요. 잠입해서 암살하라. 그거네. 가볼게요. 요거를 차가 있나? 아, 요 차 타고 갑시다. 차를 타야 빠르니까 차를 찾아서 타고. 여기저기 뚫어둬서 다행이죠. 역시 맵을 최대한 넓혀놔야 돼. 할 수 있을 때. 이거 뭐야? <laughs> 와, 귀여운걸? 여러분 이거 타본 적 있어요? 저 동남아 여행을 제대로 못 다녀봤어요. 옛날에 어릴 때 부모님이랑 한번 갔던 정도? 그래서 많이 못 다녀봤는데 요거 무슨 뭐 이름이 있던데? 보니까? 이것도 이걸 택시로 쓴다 그러던데? 이게 아닌가? 요거 말고 딴 건가? 자전거 모양 그거 있어요. 이거 귀엽지 않아요? 미니버스? 아니 버스도 아니지. 이거 뭐라 그래? 모르겠네요. 하여튼.
Call for help going out. Our outpost is under attack.
아, 미안해 미안해.
Any
지금 내가 너무 바빠. 전초기지 챙길 때가 아니고.
Golden Path in the area, please respond.
아니 취소 좀 해줄래? 내가 지금 바빠서. 됐다. 됐어.
AJ, did you get my family?
Not yet. I'm making my way there.
Okay. Look, you must sneak in.
오!
It's important.
<laughs>
Paul is a rat.
Rats always find a way off a sinking ship. He can't suspect anything until it's too...
3륜차인가요? 버디? 모르겠네. 아, 나 근데 너무, 너무 당당하게 들어갔다. 들키면 안 되라고 방금 말했는데.
AJ, did you get my family?
Not
아, 왔네, 왔네.
yet.
됐어.
I'm making my way there.
Okay. Look, you must sneak in. It's important. Paul is a rat, and rats always find a way off a sinking ship. He can't suspect anything until it's too late. And don't forget, AJ, he's throwing a party.
아, 동물도 있어.
So find out where he's kidnapping his meat and sneak in with him.
아니, 뭐. 아, 그래, 몰래 들어가는 건 좋은데. 루트가 있겠죠? 설마 이거를 다 몰래 죽이라고는 안 할 거고. 루트가 있으니까 몰래 들어가라고 하겠지? 그러니까 목표가 뭐야? 창고 잠입하기. 그래, 잠입하기잖아. 어디? 아우! <laughs> 아, 깜짝이야. 그 미션은 잠입하기라고. 그렇군요. 저도 동남아는 못 가봐서 제대로 동남아를. 근데 좋다고 하더라고요. 놀러 가면은. 아, 목표가 쟤네 노란색이 목표예요, 여러분. 그래서 <laughs> 근데 저기를 어떻게 가냐? 아니, 뺑글뺑글 돌다 보면 길이 있겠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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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못 본 걸로. 못 본 걸로 하자, 우리 서로. 그래. 저 뒤네. 절로 돌면은 그 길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좀 어려워요. 그렇군요. 아니, 아니야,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못 본 걸로. 아, 못 본 걸로 해줘, 좀. 없던 걸로. 아, 위치가 저긴데. 창고 잠입하기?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야, 보지 마. 나 보지 말라고. 그래. 제 생각엔 창고가 저거거든요. 저거. 뒤에 커다란 거. 잠입한 방법이 있나 보네. 기다려봐. 창고를 지키는 한 놈만 죽여도 될지도 몰라. 어? 창고 비운다. 전부 트럭에 타겠대요. 뭐지? 다들 나갈라나 본데? 저놈만 처리하면 조용히 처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만. 그러네. 아니면 얘가 안 볼 때 몰래 이렇게 뒤 돌아가서 올라가야 되네. 그죠? 쟤를 조용히 죽여봅시다. 어차피 계속 알짱거리면서 날 귀찮게 할 놈이야. 저 하나 정도는 죽여도 되는데 여기는 이 게임은 올라가기 판정이 너무 엄해. 그렇지. 좋아. 안 들켰죠? 잠입합니다.
다 앞에 있어요. 잠입하는 거는 어렵진 않아. 아래에 적이 있었어. 오케이. 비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니하. 퇴근하셨군요. 어서오세요.
AJ, did you get my family?
Not yet. I'm making my way there.
Okay.
자시.
Look, you must sneak in. It's important. Paul is a rat, and rats always find a way off a sinking ship. He can't suspect anything until it's too late.
그 아래에 적이 한 마리가 있었어.
And don't forget, AJ, he's throwing a party.
그거 못 봤네.
So find out where he's kidnapping his meat and sneak in with him.
어서오세요. 그러게요. 위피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트럭에 앉아있구나, 한 놈이. 오케이. 그 위로 올라간 사다리가 있는 이유가 있었네. 위로 올라갈까 하다가 말았는데 위로 올라갔어야 됐네. 아니야, 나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laughs> 그러게요. 늦은 시간까지 하고 있네요. 이제 요거나 요 다음 미션까지만 해보려고요. 요거 빨리 엔딩을 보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재밌네요. 또 하다 보니까. <laughs> 잠깐 얘를 잡고 위로 올라가야 되네. 바로 아래 적을 한 마리 더 배치해놓은 이유가 있지. 떨어지지 말라, 내려가지 말라는 거지. 됐고, 다시 한번.
Really? Again?
여기 천장에 뚫린 데가 있어. 그렇지. 누구 있나? 있네. 사람 있네. 조심해야 돼요. 저걸 어떻게 잡느냐. 어? 어! 어, 깜짝이야. 오, 진짜 간 떨어질 뻔했네. 어? 아니, 왜? 아, 들켰어요. Hi, welcome. Shivam.
AJ, did you get my family?
Shivam?
Not yet.
Welcome.
I'm making my way there.
Where are you from?
Okay. Look, you must sneak in.
잠깐만요.
It's important. Paul is a rat, and rats always find a way off a sinking ship.
Thank you for following.
He can't suspect anything until it's too late.
Welcome, welcome.
And don't forget, AJ, he's throwing a party.
Nice to meet you. 안 돼! 안 돼! 보지 마! 나 보지 마!
So find out where he's kidnapping his meat and sneak in with him.
다시 한번. 쟤를 일단 잡고, 근데 제가 소리를 내버렸어요. 제가 걸어갔어야 됐는데 뛰어간 게 문제예요. 아까 요 아래 있던 적이 제가 움직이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제 일로 들어오면은 잡고, 여기에 얘가 아까 전에 소리를 들었어. 이 밑에 있던 애가. 몇 초 만에 계실까? <laughs> 그러게요. 이제 지금 두 번 죽었나?
여기 여기로 들어가면 안 되고 일로 들어가야 돼.
There it is again.
아, 누가 나 보면 안 되는데. 왜 일로 떨어져야 되냐면 여기 한 마리가 있거든. 아, 아까 있었는데?
Mother Chod, I don't want to hear another word about Gun.
아, 불안해. 나 지금 위로 한 마리 온 거 아니야? 아씨, 아까 걔 넘어온 거 아니야, 지붕?
My compass doesn't even point north anymore. Just a random noise.
아, 아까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어?
For sure.
글쎄 없어졌네? 왜 없죠?
What the?
What the?
Arey Lord up! I think he's dead.
아,
What do we do now?
들켰네. 시체를 들켰네, 실체를.
We have a general direction! Now find him!
여기 누구 들어올 수도 있어요. 경계태세다, 나 때문에.
Stay sharp!
아, 왜 아무도 안 오지?
Still nothing. Murdering scum.
오, 쉣! 들어온다.
They deserve to die. A reward to them!
몰라!
Search the area!
타, 타, 타! 타!
There's a killer out there!
탔어! 몰라!
We need...
그러게요, 시체.
Sabal, I'm going after Paul.
Capture him if you can, brother.
I just succeed. 그냥 달렸어.
I want him to pay for what he's done to Kira.
다행이다. Yes, I had to hide the body first, but I didn't know that.
In fact, a lot of people keep disappearing from nearby villages. So if you find anyone alive inside, help them escape.
Okay, I succeeded.
But go in quietly.
What? 자, 성공한 게 중요하죠. 성공했어. 근데 여기 어떡하라고? 아, 잠깐만. 또 흥분해서 떠들다가 지시사항을 못 봤네. 아, 노예들 풀어주기. 알겠어. 들키면 안 되는 거야? 여전히? 몰래 풀어줘야 돼? 고통의 도시? 알겠어.
How many men does it take to guard an outpost?
셋만 있는 게 아닐 거 아니야. 그죠? 그러게요. 트럭 타는 건 좀 빨리 깼네요, 다행히. 그냥 달릴걸. <laughs> 그죠? 처음부터. 너무 고민했어. 노예예요, 얘네?
Orders are to shoot rebels on sight. The commander doesn't want to lose anyone out.
저것도 노예입니까? 같이 서 있는 거? 아, 노예네. 잠깐만, 이거를, 아, 세 마리네. 아, 요거를 어떻게 하나씩 잡아야 되나? Takedown 같은 걸 해야 되나? 나 takedown 잘 못하는데. 자, 한 마리를 처치를 하고 일단.
Why is there so much Okay.
그렇지.
You call yourself a soldier? Find what caused that!
아, 큰일 났다.
Come on!
됐다. 쟤네 모르죠?
Everyone, look around! Something is not right.
아, 안 좋은데? 오는데?
We have a general direction!
안 돼!
Moving out! Ah!
아! 경계태세 들어가면 안 되는 거구나.
From your job!
옥상. 아, 옥상! 그래요. Practice takedowns. Okay. Okay, I don't. 저 takedown 잘 못해요. 별로 안 해봤어. Sniping이나 했지. <laughs> I didn't practice the takedown. Yes, I should do it more.
My sister once taught me. It's not like the other honey Trust never.
아, 그리고 얘가 로밍 도는 애네. 얘를 가까이서 죽일 필요가 없었네. 잠깐만요. 우리 스킬 보고 옵시다. 내 takedown을 별로 안 찍었나? 아니, 다 찍어놨네? 아, 요거 찍자. 요거 찍읍시다. 이거랑 이걸 일단 해볼까? Takedown 스킬 하나 찍어놓고 takedown 한 다음에 이 스킬이 뭐냐면 takedown을 한 다음에 왼클릭을 바로 하면 투척 단검 던져서 바로 또 takedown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일단 이 로밍 도는 애가 얘네 시야에서 사라졌을 때 잡고,
Got it? Yeah, I could take it. I'm not afraid of anyone.
제 로밍은 어떻게 도나? 어이씨!
That luck will run out.
옥상에 있어요? 내가 못 봤나? 돌아가야 되나? 옥상으로? 가는 길이 있나? 하긴 길이 있을 수도 있지. 조금 돌아볼까?
My uncle's always spending the truck cleaner. He'll bankrupt his family before long.
그러니까 침착하게 해야 돼. Distract two and take one that. 아, I totally forgot. 아, the distract. 아. Throw stone. Yes, I totally forgot that. 맞아요, 여러분. 이거 게임 완전 초기에 갈려죽은데 완전 까먹었다. 돌 던지기 완전 잊고 살았어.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을 빼올 수 있어, 한두 명을. 아니네, 아니네. 지금은 됐고 한 놈 빼왔어요. 잡았고. 아, 큰일 났다. 시체 못 숨겼어.
Let's end this! Now!
Look around! Find out if there's something there!
아, 나 망했다. 어떡하지?
Understood!
Oh, I said kill that rebel! Move out! Move it!
어떡하지?
Ah, we've got you now!
아니야, 나 지야.
아니야, 아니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하지 말고 내가 시체를 끌 수 있는 대로 데리고 나오면 되지. I'm sorry, I was not laughing at your name, but I thought you were Korean. And I'm sorry to tell you that <laughs> 시밤 can be a little bit, what is it? <laughs> 욕이 영어로 뭐죠?
Golly.
욕이 될 수 있다고.
Yeah, I could take it.
약간 귀엽게 하는 욕이라고 해야 되나?
I'm not afraid of anyone. That's the spirit.
기본 욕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렇게 얘기할 수 있나? Okay, District 2. They are not coming. Curse word? <laughs> Kind of curse word. It can sound like in kind of a curse word in Korean. 둘 다 어떻게 distract를 하지? 야호! 이렇게 시끄럽게 했는데 왜 안 와? 이것도 받아라! Other one is totally looking at the people there.
Probably just the wind.
일로 와, 일로 와. 한 놈을 꼬셨다. 좋아. 한 놈을 빼었어. 시체를 끌고 올 수 있는 데까지는.
Orders are to shoot rebels on sight. The commander doesn't want to.
아씨.
Empty as
됐고요.
Kill every last one of them!
아, 아니야. 들켰는데?
Look around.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들켰어. 아직 안 들켰어요.
Find out if there's something there. Got it. ये क्या हुआ?
아, 들켰어.
Heading for lower ground. Check everywhere. There's a body. Find whatever did.
I want you to find whoever did that. All of you keep your eyes open. Stay alert. We don't know what's out here.
Keep shooting!
아, no.
Moving out!
Oh my god, no, please.
I see.
아, no. 아니야. 아.
Fire it!
This is difficult. I gotta find other way. 아, no, but this one is okay. 좋은 방법이긴 한데, 아, 왜 안 되지? 잠깐만, 다시. 아, 시체를 그냥 쫄지 말고 가져왔어야 되는데, 좀 더 이쪽으로 끌어와 봅시다. 그러면, 아예 이쪽으로 올 때까지. 그래, 그렇게 해보자.
Golly.
이거 봐라.
Yeah, I could take I'm not afraid of anyone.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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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What the hell? 나다, 이 자식아. 더 가까이 와. 아, 날 보면 안 되는데. 이거 뭐지? 탄약고가 있었구나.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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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몇 번째냐고요? 아, 씨. 됐다, 됐어, 됐어. 이 정도 왔으면 됐어요.
아, 아니야. 네 번째인가요? 이런 장면 어제도 그제도 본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부들부들 잘할 수 있어요. 라이트 불빛 쏠 수 있어요? 진짜요? 대박. 그건 전혀 몰랐네. 하긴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능할 것 같아. 기다려봐요. 한번 쏴볼까?
Got it. Yeah, I could teach you. I'm not afraid of anybody.
아, 안 되는 것 같아요.
What?
아, 안 되는 것 같아. Oh no. 오나? 나한테 오나? 아, 겁나 두근거리네. 노예 3명만 석방하면 되는데 이게 이렇게 어렵냐? District left then district right.
Meant to locate
오케이. Keep throwing stones. 오케이. 저격 있어요. 소총 있는데 이게 있어도
Probably just rats or my imagination.
됐어. 이번엔 해볼게요. 시체를 어떻게든
If Kale is taking these towers down, how
시체를 내가 완벽하게 숨길 수 있는 데까지 얘를 끌어와 봅시다. 네, 저격은 있는데
Who did that? Show yourself.
됐어. 많이 왔어, 이번엔. 아니야, 한 번에 못 죽여서 그랬어, 아까는. 자, 일단 시체를 숨깁시다. 아니야, 시체 안 숨겨도 되겠다. 충분히 멀어요. 오케이. 자, 성공했어. 1단계. 돼요? 저격해도? 아, 저거 라이트 부시는 거요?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 잠깐만. 아니, 일단 한 마리를 성공시켰어.
Orders are to shoot rebels on sight.
그러면 다음은 조금 쉽겠지.
The commander doesn't want to. What was that?
오나? 됐네, 됐네. 경비하는 놈이 한 마리가 와요. 얘도 똑같이 끌어와 봅시다. 아, 잠깐, 시체! 시체! 아, 어떡하지? Oh my god. Oh no. 일로야, 일로야!
Really?
일로와, 일로와. 그쪽 말고. 거긴 시체 있어서 보면 안 돼, 너. 성공!
Bang, bang. I wish someone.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제 시체를 숨깁시다. 제가 뒤를 보는 틈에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시신을 다 일단 모아놔. 여기다가. 그렇지. Take down. 오케이. Take down 하러 갑시다.
Other one first. Okay. Thank you for the hint. I did it. I think I can do it. 자, 이거를 일단 <laughs> 너무 불안해. 나는 더 이상 실패하고 싶지 않다. 시체를 성실하게 치워둡시다. 소리 내면 안 될까? 조용조용히. 여기다, 차곡차곡. 여기다, 여기다. 그렇지. 됐어. 그 다음에 take down? Let's go. Take down 한번 해보자, 오랜만에. 음악도 장난 아닌데? 둥두둥둥. 내가 take down을 하러 간다. 뒤돌아보면 안 돼. <laughs> 뒤돌아보지 마. 너 아까부터 여기 안 봤잖아. 계속 그러고 있어. 성공. 그리고 석방 못 시켜주네. 쟤네 잡아야 되나봐요. 일단 <laughs> 난 너무 겁이 나니까 한번 빠졌다가 한 마리를 꼬셔. 저기 길 있네. 길이 있네. 잠깐만요. 근데 가기 전에 쟤네들도 꼬셔서 한번 끌어내보죠. 될 것 같은데? 아, 무서워. 얘네 어디 갔지? 꺼졌나? Yes, check. There's no one. Why? Where did they go? Did they go? Okay. Okay, first I'll get this corpse. 이동시킵시다. 숨겨야 돼. 안 보이는 데다가. 아, 나 보면 안 돼. 저기 있었네. 왜 안 보이는 것 같이 했지? 어! 아, no! No! 아! 아! 처음부터 시작이니? 아, 정신이 번쩍 드네. 처음부터야? 아니네, 아니네. 아닌가? 한 명 죽은 후야? 그런가 봐요. 아, 너무 슬프다. 아니야, 아니야. 처음부터야, why? 나 누가 나를 봤는지도 몰랐는데. 아, 너무 속상해. 다시 갑시다. 라이트요? 오케이. 라이트를 깨봅시다. 이번엔 라이트를 깨볼게요.